눈이 나오면 동전을 한 개를 두 번 던진대. 홀수의 눈이 나오면 동전을 두 번 던지고요. 짝수의 눈이 나오면 동전 한 개를 네 번 던진다. 주사위 한 개를 한 번 던진 후 그 결과에 따라 동전을 던질 때 동전의 앞면이 총 두 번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. 그럼 뭐에 따라서 달라지냐면, 자, 홀수의 눈이 나온 경우 그리고 두 번 던져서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 더하기 짝수 눈이 나오고 몇 번 던져서 네 번 던져 앞면이 몇 번 나와야 돼? 두 번 나오는 거지. 사실은 얘는 어, 확률의 곱셈 정리인 거지. 앞에 던지는 주사위가 어떤 눈이냐에 따라서 여기서 뒤에 지는, 뒤에는 독립시행의 확률이고요. 자, 홀수의 눈이 나올 확률 이분의 일 곱하기 몇 번 중에 이 씨 이의 이분의 일의 제곱이 돼야 될 거고요. 짝수눈이 나올 확률도 이분의 일 곱하기 사 씨 이의 이분의 일의 제곱, 이분의 일의 제곱의 형태가 되겠다라는 거죠. 선생님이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? 음, 홀수의 눈이 나오고, 그쵸? 음. 결국 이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사 씨 이가 얼마지? 사, 삼, 육, 육 곱하기 어, 십육분의 일의 형태. 음, 그러면 계산을 해보면 얘는 팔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연산해보면 십육분의 오가 우리가 원하는 값이 되겠습니다.